청송군은 임업인 및 생산자단체를 대상으로 하는 이천이십오 년 산림소득사업 지원 신청을 접수합니다. 이번 사업은 단기소득 임산물의 생산 가공 유통시설 지원을 통해 안정적인 임산물의 생산 가공 유통체계를 구축하고 임업인의 소득 향상 도모를 위해 추진되며, 세부 내역으로는 친환경 임산물 재배관리, 산림작물 생산단지 조성, 산림복합 경영단지, 생산기반 조성, 임산물 상품화 지원, 임산물 유통기반 조성, 산양삼 생산과정 확인 등 총 일곱 개 사업입니다. 신청 방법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오일부터 이월 팔일까지 청송군청 산림소득팀 또는 읍면사무소에서 신청을 받고 있으며, 대상은 임업인, 임업후계자, 독림가 생산자단체 등으로 임업인임을 증빙할 수 있는 서류와 사업대상지 등기부 등본, 신청 사업 금액에 대한 견적서 등을 지참하여야 합니다. 이후 사업성 검토 및 심의 결과에 따라 대상지를 최종 선정해 이천이십오 년도에 지원되며, 자세한 사항은 청송군청 홈페이지 농림축산식품사업 공고 내용을 통해 열람할 수 있습니다. 윤경희 청송군수는 기간 내 신청을 독려하며 앞으로도 임업인들의 안정적 소득 창출과 임산물 경쟁력 강화를 위한 다양한 산림소득 사업을 추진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